그리고 부모님이 농업을 하시기 때문에 농업에 대한 기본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경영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받아들이려고 하는 자세가 되게 좋아요. 네. 너무 너무 받아들이려고 하는 게 약간 내가 늘 주의를 주거든요. 너무 받아들이려고 하지 마라. 네, 하지만 받아들이려고 하는 마인드 갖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만들어진 제품들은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에 자꾸 들으려고 했던 부분들, 그리고 나름의 자기 중심을 가지고 이제 적용하고 실행력이 있었던 거죠. 대개는 받아들이고 공감을 하는데 실행력이 부족한 경우에 실행에 옮겨지지 않는데, 김기태 군은 아예 대학 다닐 때 창업을 실행했으니까요. 대단한 거죠.
처음 창업 아이템을 도라지 배즙으로 한다고 했을 때 어떠한 조언을 해주셨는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제가. 왜냐하면 지금 제가 정부의 6차 산업위원장을 맡고 있거든요. 전국 각지에서 도라지 배즙이 엄청나게 많아요. 못 팔고 있거든요. 이유가 있어요. 농산물의 원재료의 형태가 바뀌었을 때 내가 모르는 사람, 들어보지 못한 메이커 손이 안 가거든요. 말하자면 우리가 중국산 치약 마트에 가면 없지 않습니까? 칫솔은 있는데 치약은 없거든요. 살 거냐고 물어보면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 고개 가로젓거든요. 그런데 프랑스산, 일본산, 이태리산 치약이 있고 가격이 괜찮다. 한 번쯤 사겠다고 대답하거든요. 중국산 치약 보듯이 봐요. 그래서 쉽게 되지 않는다. 배는 도라지는 팔 수 있어도 배도라지즙을 가공해서 판다는 게 어렵거든요. 처음에는 반대를 했죠. 네, 계속 반대하면 실력 없는 교수로 소문이 나요. 그래서 저도 고민을 했죠. 그래서 기태한테 배도라지즙이 어디에 좋은가 알아보고 와라. 했더니 알아볼 것도 없이 단박 기관지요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 누구나 알잖아요. 그럼 목을 많이 쓰는 사람이 누구냐? 강사. 그럼 강사 전용 배도라지즙 가자. 예? 왜 그러냐면요. 새로운 시장을 열어야 되거든요. 새로운 장르를 열어야 되거든요. 예. 그런 걸 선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이 강사 전용 배도라지즙은 일반 배도라지즙과 강사 전용 배도라지즙으로 이제 나뉠 거예요. 다른 장르를 열었거든요. 그러니까 배도라지가 기관지에 좋은 걸 대부분 알지만 안 사고 있는데, 강사 전용 그러면 나나 우리 식구 중에 누가 목이 안 좋을 그러면 한번 이번에 그걸 한번 먹어볼까 하는 생각이 종이 한 장 차이로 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왜 또 저걸 강사만 마셔? <laughs> 이게 작동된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시장 열은 거예요, 저런 것들이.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폭발적으로 팔리고 있죠. 예. 그러니까 한 달에 500만 원, 400만 원어치 저 파는 농가는 거의 없어요. 근데 김기태 군은 창업하자마자 택배비만 400만 원, 500만 원 되지 않습니까? 그거는 좀 더 효능이 좋거나 좀 더 좋은 원료를 사용해서 되는 게 아니고 전혀 새로운 시장을 열은 거죠. 예.
지금의 김기태 대표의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걱정되죠. 왜 걱정되냐면 제가 늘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 발 앞서가면 안 된다. 반발만 앞서가야 된다. 한 발 앞서가지 마라. 한 발 앞서가지 마라. 계속 기초를 다져라. 눈앞에 이익이 보이더라도, 눈앞에 새롭게 흥미로운 게 보이더라도 지금은 돌다리를 두드리면서 기초 체력을 튼튼히 해야 될 때다. 예. 그래서 늘 그게 걱정이죠. 일단 되게 이게 청년 농부가 지금 월 매출이 막 1억씩 가지 않습니까? 그것도 자기 아이디어로 상품을 만든 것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말하자면 활용을 하거든요. 예, 정부 기관도 그렇고. 그러면 거기에 자기 중심을 잃어버리면 나중에 물 위에 떠있는 부평초처럼 돼요. 그리고 물살은 바뀌거든요. 예. 아무리 집채만한 파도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뒤에 오는 작은 파도에 의해서 밀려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 물결을 내가 주도하지 않으면은 거기에 떠서 다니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젊고 해서 늘 걱정하는 건 그겁니다. 그래서 아주 잔소리 내가 많이 하죠. 그런 부분에.
그럼 귀농을 준비하는 청년 농부들한테 혹시 조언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귀농은 단순히 농부로 직업을 바꾸거나 농촌으로 거주 공간을 옮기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귀농은 아예 살아가는 방식이 바꾸는 거예요. 예, 이른바 삶의 철학적 전환인 셈이죠. 실제로 물어보면 그렇다고들 얘기하거든요. 예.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 그 얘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아버지는 월화수목 금금금. 내가 필요할 때 나랑 놀아주지 못했던 아버지. 또 내가 커서 어느 날 보니까 아버지는 언제 직장에서 쫓겨날지 몰라 전전긍긍해하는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 해요. 또 한 측면은 아버지처럼 못 산다 해요. 우리 아버지는 내 나이 때 직업 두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갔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가 막 좋아질 때라 자고 일어나면 과장자리, 부장자리가 생겼거든요. 근데 지금은 20대 정년, 30대 정년 얘기가 나오고 최저임금 받는 것도 어렵기도 하고 뭐 3포시대, 5포시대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처럼 못 살 거라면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주도적으로 살고 싶다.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겠지만 나는 농촌에 가서 사는 게 그렇다 라고 생각하는 젊은이들이 굉장히 늘어나죠. 그것을 반영하는 것은 다양한 프로그램들, TV 프로그램이나 영화 뭐 이런 것만 봐도 그게 사회상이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것은 이 작물은 내가 나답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경제적 소득 수단일 뿐이다. 블루베리를, 도라지를, 배를, 매실을 하기 위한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니거든요. 네, 또 우리나라 농촌을 지키러 가는 무슨 지구방위대가 아니에요. 내가 나답게 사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내가 나답게 사는데 맑은 물 입에 한 모금 물고 파란 하늘만 보고 살 수 없거든요. 결국 내가 나답게 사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경제적 소득을 농업농촌에서 얻어야죠. 그런데 지금 모든 농산물은 남아돌고 있거든요. 안 남아도는 농산물이 없어요. 한 해 반짝 안 남아돌면 그 다음에 되게 폭락하거든요. 너도 나도 하니까. 더군다나 우리는 고령화로 가고 있죠. 우리 살아생전에 안 바뀔 겁니다. 이 고령화가. 고령화라고 하면은 농산물 소비량은 줄어요. 지금도 모든 농산물이 남아도는데. 우리는 인구 감소죠. 마찬가지로 농산물 소비량이 줄어요. 그리고 우리는 자동차, 조선, 반도체 팔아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그러려면 결국 시장 개방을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몰디브, 피지하고도 해나갈 겁니다. 앞으로. 그러면 농산물 공급량은 막 늘어나요. 수입되니까. 심지어 농사기술이 발달하면 농민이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쟁기로 갈던 시대보다 트랙터로 밭을 가르니까 훨씬 편해졌지만 훨씬 잘 사는 게 아니거든요. 토마토가 하나 열리던 것이 두 개 열리는 품종이 나오면 토마토 가격은 정확하게 절반으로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토마토 한 상자 먹던 집이 두 상자 안 먹어요. 많이 생산된다고. 네. 정부가 토마토 산업을 집중 육성하면 딸기가 안 팔립니다. 왜냐하면 과일값 5만 원 지출하던 집에서 10만 원 지출 안 하니까. 이게 농업이 제로섬 게임이거든요. 네. 지금도 모든 농산물이 남아돌고 있는데 올해 양파나 마늘 파동은 몇 년 만에 온 게 아니고 종목을 바꿔가면서 늘 있는 일입니다. 늘 생산비도 못 건진다고 하잖아요. 그렇다면 이 젊은이들이 갈 때는 자신만의 가치를 만들어내야 돼요. 양에서 질로, 질에서 가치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물론 5만 평, 10만 평씩 엄청난 기반을 가지고 있으면 양으로 해도 되죠. 그러기에는 지금 농업 환경은 안 되거든요. 평당 10만 원 이하의 땅을 구하기 어렵거든요. 사과 농사를 지려면 사과밭이 가족 경영 규모로 3,000평이에요. 그러면 10만 원씩 하면 3억이에요. 그럼 사과는 그냥 심으면 안 돼요. 암거배수라고 해가지고 밑에 땅을 파고 주름관을 묶고 물 빠짐을 잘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사과나무가 한 3m씩 자라요. 지금 3, 4m. 그러면 지주대를 세워야 돼요. 묘목 사고. 그럼 평당 그게 5만 원이에요. 그럼 3,000평이면 1억 5천. 거기에 땅값까지 하면 그것만 4억 5천인데 저온 저장고, 무슨 SS 살포기, 트럭, 고설 작업기, 이러면 대략 7억 3천에서 7억 4천, 5천까지 되거든요. 그 정도 하려면 사과 열리면 안 돼요. 스마트폰이 하나씩 열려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런 양의 농업을 이제 새로 시작하는 청년들은 어렵죠. 하지만 자기만의 가치를 만들어서 다른 소비자들이 나는 사과는 저 집 거 살래. 이런 식의 농업? 그러려면은 우리 김기태 군처럼 그것이 꼭 가공뿐만이 아니고 생산의 경우도 자기만의 가치를 만들고 그 가치를 잘 알리는 노력들을 해야죠.